윤소장입니다. 이십사 년도 팔월 부동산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국에서부터 팔월 초에 갑자기 그 뭐 엔크레드라는 원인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주가가 팔월 오일인가요? 그때 주말에 폭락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일주일이 지나서 회복은 했지만, 뭐 엔크레드 청산 때문에 그런 것도 있다, 여러 가지 뭐 프로그램 매매 때문에 그런 것도 있다, 여러 가지 그 의견들도 있는데, 어찌됐건은 폭락했다가 다시 회복을 했습니다. 다음 주 되고 나서. 근데 이제 십일월 오일 미국 대선이 있잖아요. 트럼프하고 해리스하고 붙는데 지금 이제 박빙인데, <clears throat> 뭐 바이든이 사퇴를 하기 전에는 티비 토론에서 폭망을 해가지고 결국에는 바이든이 사퇴를 했지만, 음, 이제 연세가 고령이라는 거. 이제 트럼프도 지금 한다고 하는데, 트럼프도 이제 지금 고령이잖아요. 그때 시-, 어, 팔 년 전에, 팔 년 전에 할 때는 트럼프는 좀 그나마 좀 쌩쌩하다고 하지만, 지금 앞으로의 사-, 어, 사 년간은 또 고령이 될 수도 있고, 저희 나라 입장에서는 오히려, 어, 트럼프가 되면은 경제적으로는 괜찮지 않은가 싶은데, 바이든 되고 나서 우리나라 삼성이고 현대고 이 뭐 공장들 다 미국으로, 어? 리쇼어링 해라 그래갖고 다 미국 국내에서 생산한다 그래 보조금 막 주고, 반도체도 그렇고 보조금 주고, 대만의 티에스엠씨나 이런 데도 다 미국에다가 들어가고 그런 상황이 됐고, 오히려 트럼프가, 어, 가-, 어, 상대하기는 더 낫지 않은가. 우리나라는, 어, 대부분이 트럼프는 싫어하더라고요. 트럼프는 정치적으로 우리나라 언론들이라든지 언론 사람들 이렇게 대부분 보면 트럼프 싫어하는데, 상대하기는 단순해서 트럼프가 더, 음, 괜찮을 수도 있죠. 음, 국익을 위해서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찌됐건 뭐 저, 제, 저희 나라 사람이 투표권이 있는 것도 아니고 미국은 간접선거잖아요. 투표인단이 하는 거니까. 여론이 뒤죽박죽 된다고 해서 누군가가 그 될 것처럼 이렇게 예상하기보다는 누군가가 되더라도 우리는 우리나라, 우리나라, 에, 외교라든지 이런 정책들은 굳건히 그냥, 음, 준비를 하고 있는, 음, 준비 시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어, 팔월 달에는 팔월 팔일 날 부동산 공급 대책이 나왔습니다. 팔월 팔일 부동산 공급 대책의 요점은 공급이죠. 공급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지금 갑자기 이제 서울서부터 제가 걱정했던 그 폭등에 대한 문제가 많이 나오고 이렇게 이랬는데, 은행 갑자기 이제 어, 공급 이렇게 대책 팔팔 대책 나오고 나서 저 서울 부동산 시장이 너무 뜨거우니까 정부에서 이제 은행의 규제를 좀 한다고 했는데, 은행에서는 뭐 규제한다고 하니까 뭐 금리를 올려버렸잖아요. 보통 지금 사 퍼센트대 한 일 포인트 정도, 영 점 오 포인트에서 일 포인트 정도 올린 것 같아요. 그리고 대출 가액도 작아지고 이러다 보니까는 이제 옛날 했던 생각이 나는데, 옛날에도 이런 저 문재인 정부 때 그 대출 규제 이렇게 나오고 나서 그때는 이제 다주택자가 많았잖아요. 그때 당시에는 저희, 저희 저도 그랬지만 다주택자가 많아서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그때 당시에 다주택은 뭐, 뭐 삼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칠십칠 퍼센트, 팔십팔 퍼센트 이렇게 해갖고 세금 때리는 바람에 이제 다주택자도 다 없어졌죠. 그래서 투자를 해가지고 이렇게 서울에 투기꾼들 뭐 갭 투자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좋은가? 서울의 아, 아파트 가격이 그렇게 폭등을 하나? 그거는 옛날하고 틀리다고 봐요. 이미 다주택자들은 다 정리가 됐고, 전 정부에서 지금 상태에서는 일 주택자가 일시적인 이 주택자들이 많고, 또 갈아타려고 하는 거, 또 금리가 갑자기 팔십, 아니 이십이 년도 일 년, 이 년도서부터, 어, 이 년도 말서부터 이렇게 오르면서, 그때서는 이제 작년 이십삼 년도, 어, 올해 이십삼 년도까지 뭐 아파트를 구입한다, 이거는 하도 공포를 얘기했기 때문에 비관적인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음, 그 부분에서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은행들이 결국에는 돈 다 가져갔죠. 또 음, 결국에 은행 돈 벌어준 거죠. 뭐 어찌됐건 정부가, 저는 이제, 어, 옛날 그 경험에서 보면, 어, 정부가 짜고, 음, 금융에 있는 사람들, 기재부에 있는 사람들 다 은행 이사나 은행의 그 회장이나 이런 데 쪽으로 갈 사람들이잖아요. 이미 맞춰져 있는, 짜맞춰져 있는 이번 정부에서는 그게 더 심할 수도 있다, 이런 예상도 해봅니다. 결국에는 금감원장이 이복현 씨인가요? 그분이 이제 은행에다 경고를 하니까 또 찔끔 올린 거 일, 어, 십, 어, 저 일 포인트 올렸으면 영 점 오 포인트 내리는 척 하고, 결국에는 어, 다시 이제 그 지금 금리가 하향 추세잖아요. 미국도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뭐 에프오엠씨 뭐 이제 구월 달에 금리 인하한다, 기준금리 인하한다고 하고, 이런 전반적으로 이제 어, 한 일 년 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하락할 거다 예상을 했는데 그게 계속 미뤄지고 미뤄져 가지고 지금 거의 삼 년 가까이 됐잖아요. 그 금리 갑자기 자이, 자이언트 스텝으로 올린 지가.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내릴 때는 됐는데 지금 이제 금리가 하향 추세라 이게 작년하고 올해하고는 다르다. 작년 전반기에 이렇게 좀, 어, 아파트 가격이 살아나다가 대출 쪼이니까 팍 죽었잖아요. 근데 그때는 이제 금리가 이제 고정돼 있는 상태였고 한 번 더 올렸잖아요. 그 이후에 기준금리를. 근데 이제 우리가 요번 같은 경우는 공급도 별로 없고 다주택자가 투기하는 것도 아니고, 어, 서울에 계시는, 음, 소유자들도 갖고 있으면 올라가는데 굳이 내가 내 소득보다도 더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안 팔고, 그러다 보면 물건이 없죠. 전세 물건도 없고. 그래서 폭등을 제가 염려를 했는데, 아, 조금은 그 은행의 그 규제로 인해서 주춤은 하겠지만 이미 그 보험사라든지 캐피탈 이쪽으로 주담, 저, 주담대를 취급을 하잖아요. 제이금융권에서. 그쪽도 금리가 굉장히 싸고 그쪽은 규제가 안 가, 아직 안 갔으니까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 시장을 교란시키는 게 정부의 규제다. 가만 놔두면 오히려 제자리로 찾아갈 것 같은데 높은 위험 수익 되다가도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미 이제 시장에서는 이미 다주택자들은 다 그 전 정부에서 그 세금 폭탄을 때렸잖아요. 거의 시장에서 다주택자들은 사라졌고 일시적 이주택자라든지 저처럼 어, 본의 아니게 이렇게 됐지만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이고, 투기라기보다는 음, 시장이 이렇게 됐다. 지금은. 네, 더 어려운 거는 금 아파트 가격을 그 규제할 만한 뭔가의 그 느, 음, 저기가 하나도 없다. 이미 그 팔십팔 규제책으로 인해서 정부가 지금 그 공급 대책을 발표를 했는데 이거 지금 뭐 빨라야 육 년 지나서 분양을 시작할 거고, 신도시 같은 경우는 뭐 시-, 뭐 재개발, 재건축은 뭐 또 순서 따라야 되니까 십 년 이후에나 될 이런 이, 이 윤석열 정부 끝나고 그 다음 정부, 그 다음 정부에도 하기 힘든, 어, 분양하기 힘든 그런 대책이기 때문에 별 실효성이 없을 것 같다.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제가 보고 싶, 얘기하고 해주고 싶은 거는, 아, 이제 우리가 이제 빌라 전세 사건 때문에 폭락을 했죠. 빌라 전세 사건 때문에 이제 폭, 폭망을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한 이제 공급 대책이 이제 수도권 서울서부터 빌라를 그 엘에이치에서 매입을 하고 뭐 한, 뭐 무자, 무, 무제한으로 매입한다는데 그건 말도 안 되고, 이미 이제 빌라에, 빌라 시장에 대한 신뢰가 없어졌기 때문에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에 대기 수요, 지금 올해 수요서부터 다 합쳐져 있죠. 어차피 이렇게 흘러갈 수밖에 없다. 음, 그동안의 수요가 억눌려 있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여기다가 그 건설회사들의 공급난 없죠. 공급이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건축시장, 어, 그 부동산 건축시장이 이제, 음, 안 좋은, 안 좋은 쪽으로 이제 뭐라 그럴까요? 이제 파괴가 돼버렸죠. 고금리 때문에. 이게 복구하는데도 시, 시, 어, 건설회사가 져야 될 거 아니야. 사업을 해야 되고. 이러려면 그 시간까지 포함하면 십오 년이나 지나야지 이제 뭐 갑자기 정부에서 발표한다고 그러고 금방 뚜닥뚜닥 집이 아파트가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음. 또 이미 부동산 아파트 시장, 부동산 시장이 좋은 게 아니고 부동산 시장 다 꽝입니다. 아파트, 신, 신축 아파트 그 시장만 좋은 거잖아요. 서울하고 수도권 일부만 전국에서 이렇게 보면 지방 아파트 시장 꽝입니다. 이렇게 어차피 서울에서 좀 오르면 그 낙수 효과로 시간이 지나서 수도권이 오르고 한 육 개월 지나면 또 한 일 년이 지나면 지방도 어느 조금 조금 좋아지고 하는데, 이번에는 지방은 좋아질까요? 그러기는 힘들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한 삼, 사 년은 지나야지. 음. 그래서 빌라 시장이 수도권에 있는 빌라 시장, 서울이나 수도권에 있는 빌라 시장이 살아나야 되는데 시장이 살아날 기미는 없다. 다세, 다주택, 그 다세대도 그렇고. 그러면 이제 국민들 간에 아파트를 갖고 있는 사람하고 못 갖고 있는 사람에 대한 차별이, 양극화가 너무 심해지겠죠. 아파트도 신규 아파트냐, 뭐 입지가 좋은 데냐, 강남이냐, 마용성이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서울도 뭐 여기 쪽에 금천이나 강서구, 또 저쪽에 은평구, 어, 도봉구, 종로구 이 위쪽으로 성북구, 양극화의 피해를 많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시간이 지나면 어느 정도는 비율대로 따라 올라가긴 하겠지만. 다음 소식은 이제 그 지티엑스씨 노선에 대한 아직 착공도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착공계도 못 내고 있고, 우리나라에서 지금 아까 금방 말씀드렸지만 건축회사만 안 좋고 그러냐, 지금 정부에서 추진했던, 어, 예를 들어서 에스오씨 사업들, 이 사업들이 지금 건축비가 중간인데 건축비가 지금 두 배로 불어나 버리는 상황이 되니까 다 거의 중단될 위기, 예산이 더 투입돼야 되는데 예산이 투입되려면 또 절차가 복잡하기 때문에 아, 시간이 오래 걸리고 이러다 보니까 앞으로 해야 될 사업은 진행을 할 수가 없고, 해왔던 사업들은 다 중단이 돼야 될 상황이고, 음, 그런 상황에 지금 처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티엑스씨 같은 경우도 어디냐면은 지티엑스씨가 여기 동두천에서 수원으로 해갖고 아산까지 제일 긴 노선이에요. 음, 전철 일 호선, 서울 전철 일 호선 라인인데 이게 착공계도 못 내고 있다. 음, 뭐 정부에서는 뭐 저 빨리 한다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어, 이, 이 정부에서는 또 정부 정권 말로, 말로 가면은 또 이렇게 또 힘들고, 또 엊그저께 뭐 저 재정 그 뭐 예산안 발표한 거 보니까 뭐 긴축 재정 한다 그러고, 어, 그렇습니다. 아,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요번에 성장률이 한 삼 퍼센트 나왔죠. 뭐 이 점 팔 퍼센트 뭐 예비치도 나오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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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정치도 나오고 했는데 결국에는 한 삼 퍼센트, 그 삼 퍼센트 그 성장 지디피 성장 중에 거의 정부의 역할이 일 점 일, 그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어, 자세히 그 생각은 안 나는데 거의 비중 정부가 주도를 하고 있죠. 미국은 성장을. 근데 이제 그럴 수밖에 없죠. 우선은 성장을 해야 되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그거하고 좀 반대로 가고, 소비나, 어, 어, 기업의 투자나 정부 재정이나 하지를 뭐 투자를 못 한다고 하면 뻔하죠. 어, 사, 오 년 후에는 이 정부 끝나기 전에도 그 내년이나 내후년에는 이거에 대한 데미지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정부가 일을 하기 싫어하는 것 같다. 심도 있는 논의를 한다든지 깊은 생각, 전문가들이, 어, 들어와서 정부 정책을 하고 이러는 게 아니고 그냥, 그냥 해 새끼야 이런 것 같아. 쉽게 쉽게. 네, 지금 이거 한다고 팔팔 대책 나왔는데, 아, 무시할, 무시해도 될 정도로 시장에 영향을 줄 수는 없다. 괜히, 어, 은행들 그 이자 저기 해가지고 은행들 그 돈만 벌게 해준다. 어, 어, 뭐 이런 얘기하면 좀 심한 얘기지만 니네들 돈 버는 거에서 십분의 일만 내 계좌로 쏴. 어? 이, 이, 이렇, 이러진 않겠죠? <laughs> 음. 다 갈 사람들이니까 이사로 가고 그 은행으로, 어, 금융회사에 뭐 이사로 가고 뭐 회장으로 가고, 어, 다 그 기재부에 있는 사람들 또 금융위에 있는 사람들 다 그럴 사람들이거든요. 어, 뭐 은행들 먹고 살게 해줘야지. 그래야 자기가 이제 자기 은퇴 후에 자리가 보존이 되는 거고. 은행, 우리은행 사고 막 그 우리은행 회장이 임종룡 씨인가 그럴 거예요. 막 사고 터지고 있잖아요. 부실 터지고. 그 사람 금융위 위원장 하다가 온 사람 아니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공무원으로 있다가 은행으로 가갖고, 어, 계속 그 권력을 갖고 있느냐. 어, 뭐 국토부도 막 똑같고 우리나라 다 그 공무원들 다 그렇죠. 고위공무원들은. 그 다음에는 뭐 이 부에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 서울 오 호선 연장선 우리 검단으로 이렇게 오는 거 그 예타 선정됐다. 음, 그래서 예타가 들어가게 되면 그때 옛날에 그 김포에 있는 국회의원 한 분이 근데 지금 여당의 국회의원이었, 국-, 국민의힘인가, 그때 당시에 한나라당인가 그랬는데, 그분이 이거 예타해갖고 그 검단 신도시가 이제 사업성이 안 나오니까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이제 뱀꼬리 노선이 된 걸로 저도 알고 있는데, 어찌됐건 이게 좀 빨리 시-, 추진이 돼서, 음, 먼 미래의 얘기지만, 그래도 이제 저희가 보면은 이렇게 착공하고 선정 발표하고 삼십 퍼센트 오르고 착공하고 이십 퍼센트 오르고, 어, 운행하면 오십 퍼센트 오른다. 전철은 음, 집값에 영향을 그렇게 미친다. 우리가 이렇게 보면, 음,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 다음은, 어, 그 사전 청약을 우리가 이제 공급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질 거를 그때 이제 문재인 정부 때부터 우리 검단도 보면은 사전 청약 많이 했죠. 우리 백삼역에 뭐 중흥도 그렇고 거기 호반도 그렇고 사전 청약 많이 됐죠. 또 계양 테크노밸리도 사전 청약을 많이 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건축비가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그 옛날 제가 은계지구 할 때 그 옥길지구, 부천의 옥길지구 그거 할 때 사전 청약 되신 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대부분 그때 당시에는 지금 상황하고 다른 게 건축비가 많이 오르거나 이러진 않았어요. 근데 그때도 대부분이 또 한 팔십 퍼센트가 이렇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버리니까 사전 청약을 본인들이 취소를 한 경우 케이스도 많았는데, 그런 얘기도 많이 들었고, 이거 같은 경우, 요번 같은 경우는 이제 건축비 차이가 너무 많이 나버리니까, 어, 아예 폐지를 그냥 해버렸다고 합니다. 음, 굉장히 좀 당첨되신 분, 갖고 계신 분들은 좀 아쉬운 그런, 어, 일들이네요. 음. 다음은, 어, 구월 달에 아파트 그 분양에 대해서, 중요 분양 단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서울에서는 청담동의 르엘 백사십구 일반 가구, 이건 재건축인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또, 어, 대치동의 에델루이 현대건설에서 칠십이 가구, 청담 르엘은 롯데건설에서 짓고 있고, 경기도에서는 한양수자인 오브센트라 그랬고 이천백십육 세대가 분양 예정에 있고 구월 달에 분양 예정입니다. 어, 오산, 여기가 어딘가? 오산의 그 세교 삼지구인가? 현대엔지니어링에서 구백칠십 가구, 또 롯데건설에서 의정부에서 롯데캐슬 라리백시티 육백칠십일 가구. 수도권의 롯데건설이 지금 구월 달에 분양하는 게 세, 두 건이나 있네요. 음, 그리고 원주에서 우미건설이 한 구백 가구, 원주역 우미린 더 스카이, 또 대구에서 대림 이편한이, 음, 명덕역 더 퍼스트마크의 천백십이 세대 이렇게 구월 달에 분양 예정에 있습니다. 어, 요번 달 팔월 달에 그 우리 검단, 어, 자이, 갑자기 이름 생각이 안 나네. 이름이 어려우니까 자이 청약률이 십육 대 일 평균 청약률이 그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어, 나쁘지 않은 청약률인데, 이 부에서 말씀드리겠지만은 지금 대출금리가 좋아지고 이러다 보니까 뭐 우리 검단 신도시 그 뭐 호반, 우미린, 우미린, 그, 자, 그 금호어울림, 뭐 푸르지오 이렇게 해가지고 금액들이 많이 높아지고 있다. 그 매매가들이 많이 높아지고 있고, 제가 그 이 부에서 항상 그 신고거래, 신고건수, 거래, 거, 매매거래 신고건수를 말씀을 드리는데, 그것도 제가 보니까 이번 달 한 두 배 이상, 두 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많이 된 거죠, 거래들이. 서울 쪽에서 이제 전세, 전세가 없고 비싸니까 우리 검단 신도시 쪽으로 우선은 제일 가까우니까, 인천에서는 검단 신도시가 서울에서 제일 가깝죠. 음, 제가 몇 번씩 그 큰 그 돈들이 리츠나 아니면은 그 개개인들이 이렇게 부동산에 투자하는 것도 있는데, 이미 이제 한 삼 년간 부동산 쪽에 돈이 안 몰리다가 어, 기-, 기금이라든지 연금이라든지 이런, 이런 데에서 큰 돈들이 부동산 쪽으로 돈이 이, 이동을 하고 있다. 제가 항상 그 공포에 사서, 음, 환희에 팔아라. 뭐 일-, 투자 개념으로 접근을 해서 지금 뭐 아파트를 뭐 한 사람이 뭐 일시적인 이 주택 빼고는 한 세대에서는 두 개 이상이 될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뭐 세 개, 네 개 갖고 있을 수 있는 사람 거의 없죠. 옛날처럼. 이미 그 문재인 정부 때 그 양도세 폭탄, 양도세 폭탄 해가지고 다 그 정리가 된 상황이고, 거의가 뭐 양, 저 증여를 한다든지 이래갖고 난리가 났어요. 그 돈 자체가 아, 아, 온다는 거는 전문가들이죠. 그 뭐 일반인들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은행에 있던 돈들, 어, 시중으로 이제 그 부동산이나 주식으로 이제 이동을 하고 있다. 금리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한국은행에서 팔월 기준금리를 어, 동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기-, 미국도 이번에 동결을 했는데 구월 달에는 이제 뭐 거의 내릴 가능성이 많아지고 있고, 물론 가봐야 알겠지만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금리가 이제는 우리가, 어, 삼 년 전에 갑자기 이십이 년도 유월 달서부터 그 우크라이나 사태 삼월 달에 일어나서부터 막 대부분 미국 금리 여기서 보세요. 막 칠십오 포인트씩 막 팍팍 올라요. 칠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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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오 네 번이나 올라. 어, 오 포인트씩은 오, 이, 이, 오십 포인트씩 두 번이나 오르고, 끝에 이십오 포인트씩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이렇게 오르고, 어마어마하게 오른 거죠, 갑자기. 그 전에 인플레다 했는데 파월이 오판해갖고 일시적인 거다 그래갖고 한 육 개월 동안 금리가 안 올, 그 금리 동결로 계속 오다가 갑자기 뒤늦게 올리다 보니까 이렇게 폭발적으로 올린 거죠. 그 다음은 환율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팔월 오일날 그 증시 폭락해가지고 환율 뭐, 이, 저 원인이 이제 일본에서 바로 전에 일본에서 이제 이십오 포인트 그 기준금리를 일본은행이 올려가지고 그런 뭐 엔캐리 뭐 트레이드가 회, 회수가 되고 이러다 보니까 스퀴즈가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는 이제 그런 상황이 돼갖고 증시가 폭락을 했는데, 그거보다는 이제 나중에 이제 전문가들 얘기하기로는 이제 프로그램 매매, 음, 기계들이 이제 프로그램들이 이제 던져가지고 그런 폭락이 와, 어, 온 거고, 막 그때 개인들이 금방 샀죠. 주말에 폭락하고 금요일날 폭락하고 월요일서부터 개, 뭐 개인들이 목요일쯤 되니까 거의 일주일 지나고 나니까 이제 원상복구 되고 그랬는데, 우리나라 환율은 지금 천삼백사십일 원, 어, 환율이 이렇게 돼 있고, 삼 개월 기준으로 보면은 천사백 원대까지 올라가다가 다시 떨어졌는데, 이제 환율이라는 게 양면성이 있어서 이제 우리나라가 천이백오십 원대에 있다가 천삼백사십 원 막 백 원이 올라버리니까 이제 수출기업 좋잖아요. 삼성이라든지 반도체 수출해서 좋고 환율이 좋으니까 달러 대비하면 현대차가 좋고, 어, 현대차 이익이 사상 최저, 뭐 도요타 순이익을 제끼고 막 영업이익이 도요타를 제끼고 이렇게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게 환율의 도움이 많이 컸습니다. 물론 뭐 기업에서 수출도 잘 만들어서 한 것도 있지만, 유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어, 엊그저께도 유가가 좀 많이 빠졌는데, 우리가 보통 한 팔십 불 선에서 배럴당 팔십 불 선에서 왔다 갔다 했는데, 두바이는 지금 칠십육 달러, 텍사스는 칠십삼 달러 오십오 이렇게 하니까는 낮아졌는데, 앞으로도 조금